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1등급에 함께 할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볼 문제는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차분하게 해석부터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인데요. Dependency never goes away. It just becomes more subtle and systematic 이네요. 자, 의존한다라는 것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대신에 이것은 의존하는 것은요, more subtle, 더욱 미묘해지거나 또는 더욱 체계적이게 된다라고 하네요. Without someone to feed us, change our diapers, or carry us from place to place, we would never survive to grow up 이네요. 자, 우리에게 뭐 밥을 먹여주는 사람이 없이는 또는 우리의 기저귀를 갈아준다거나 우리를 어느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옮겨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이렇게 지금까지 성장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문장으로 두 번째 문장이 이어집니다. 자, later, 그 후에는요, all these forms of help fade into the background인데요. 자, 이러한 형식의 도움들은 사실 이제 배경 속으로, 뒷속으로 좀 흐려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They no longer look like mommy and daddy putting the spoon in our mouths 인데요. 자, 더 이상 이러한 형태의 도움들은 이제 우리의 입속으로 수저를 넣어주는, 밥을 먹여주는 엄마나 아빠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요, they look like the supermarket, the restaurant, the sewer system, the electrical grid, running water, and the emergency room 이라고 하네요. 자, 그 대신에요, 그들은 슈퍼마켓이나 레스토랑 또는 어떤 하수도 시스템, 전기망, 전력망 또는 뭐 수돗물 또는 이런 응급실과 같은 형태로서 나타난다입니다. 자, help becomes pervasive and invisible, but it's still there. 자, 도움은요, 여러분, pervasive, 이제 만연해 있다. 구석구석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그리고요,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 구석에 구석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For every one thing we think we have done on our own, there are a dozen things that had to be provided for us by others. 인데요. 자, 모든 것인데요. 어떤 모든 것이냐면요. 우리가 자, we think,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we have done on our own, 우리가 직접 우리 자신이 해냈다라고 생각하는 요 모든 것에는요, 대략 한 10가지 정도가 있다고 하네요. 어떤 10가지냐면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에게 제공되어졌던 대략의 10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직접 해냈다라고 생각하는 것에도 다른 사람의 도움이 들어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문장은요.
자, we live in a dense fabric of mutual aid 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고 있는 아주 이런 빽빽한 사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That's what makes us a social species. 자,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어떤 사회적인 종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Even when we go out to compete in the world for money and praise, we never achieve on our own 인데요. 자, 우리가 심지어 이 세상 속으로 뭐 돈이나 어떠한 칭찬을 위해 경쟁을 하러 나갈 때조차도 우리는요, 우리 혼자 스스로 이루어내는 것이 없습니다. We build upon parents, relatives, friends, teachers, and neighbors who helped along the way. 우리는 부모님, 친척, 친구, 선생님, 그리고 또는 어떤 이웃, 우리를 도와주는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 그 위에서 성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마지막 빈칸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쭉 이 지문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은 없고 이제 남의 도움이 있어야만 우리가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쭉 이어지는데요. 이제 다섯 개의 선달을 보면서 자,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가장 적절할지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Hope is a wing that gives you victory over obstacles. 자, 이 희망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장애물 또는 어려운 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주는 어떤 승리이다. 승리의 날개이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희망이라는 말을 넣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우리가 hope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hope 아니고요. 2번 가볼게요. Help is to each of us as water is to the fish. 자, 여기는 좀 잘 봐둬야 될 구문이 하나 나왔는데요. 자, is, as, is입니다. 도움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어떠한 관계냐면요. 물고기에게 물 같은 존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물고기에게 있어서 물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각각에게도 도움이라는 것은 꼭 그러한 존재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아, 답은 2번이 될 것이라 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3, 4, 5번 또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요. Heaven helps those who help themselves. 자, 이거는 자주 본 속담 중에 하나죠. 하늘은 그 자신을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것도 우리가 지금 봤던 이 도움에 관한 지문과는 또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4번 Humility makes great men twice honorable 인데요. 자, 겸손입니다. 겸손은 그 사람을 두 배 더 이렇게 영광스럽게 만든다라는 내용인데요. 우리 겸손은 또 이 지문에서 주된 내용이 아니었고요. 마지막 5번입니다. The living person is independent with his individuality. 자, 살아있는 사람, 그 사람은요, 자신의 개성에 따라서 좀 더 구분이 되어진다라는 내용인데요. 답은 2번인 게 확실히 보이죠. 그래서 우리 이제 좀 꼼꼼하게 오지 선답까지 다 확실히 볼 수 있는 연습을 하면 여러분 이제 답까지 고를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문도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